자, 오늘 라페네에서 막힌 머스킷 한번 들어왔습니다. 자, 일단은 가구 잘하고 계시고, 좋습니다. 약간 현질 좀 하시면서 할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임무 게시판을 골드를 좀 써가지고 즉시 완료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왜냐면 이거 시간이 172시간 너무 오래 걸리잖아요, 그죠? 며칠 걸리는 거잖아요. 골드 120골드 쓰면은 바로 이제 끝나거든요. 이게 9레벨까지도 찍어야 돼서 요거를 이제 적당히 골드 써가지고 빨리 끝내시고 임무를 보내는 게 더 이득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현질을 안 하는 우리 무과금 분들은 그냥 골드 쓸 때가 많으니까 이거는 뭐 그냥 기다렸다가 하는 걸로 하고, 이제 만약에 현질을 하실 분들 같으면은 골드로 빠르게 끝내시는 게 더 이득이 될 수 있다는 거. 자, 일단은 139 라펜에 139면은 일단은 레벨이 모자르진 않아요. 근데 보통은 좀 쉽게 깨시려면 140 찍고 여신 아이템 끼시는 게 좋긴 하거든. 1레벨만 더 올리시면 돼가지고 잘 안 깨지시면 그렇게 하시고요. 무기는 7초월. 요거 내구 남았으니까 강화 좀 더 치세요. 일단 11강만 해놓을게. 10강에서는 실패해도 안 떨어지거든요. 알고 계시죠? 실패해도 안 떨어지니까. 자, 보스 피해량, 큐폴 쿨감이네요. 이거는 큐폴 쿨감이 아니라 스킬 쿨감 좀 뽑아주시면 좋은데 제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말이 안 돼. 어떻게 매번 저래. 죄송합니다. 일단 제가 벨로브를 <laughs> 이거 좀 분해 살짝 몇 개만 좀 하겠습니다. 나왔다. 요렇게. 바지는 좀 오래 써야 되거든요. 바지 한 150까지 써야 되니까. 이거 달달하게 떴다. 이러면은 쿨감이 지금 벌써 22%. 22%. 제가 방금 14% 올렸죠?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좀 뽑아봤고요. 명중 57% 현재 맞춰 놓으셨고 좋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살짝 세팅을 해봤고, 어둠 5%를 일단 뽑으셨고 낙뢰를 뽑으셨네요. 좋습니다. 여기서는 근데 약간 천벌 쓰는 게, 천벌 한번 써볼까요? 왜냐면 광역이 좀 더 필요하잖아요. 상대가 어둠 속성이기도 하고. 그래서 천벌도 한번 사용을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안 되면은 나중에 다시 바꾸고.
바이갈라스가 2레벨이네요. 좋습니다. 일단은 뭐 현 시점에서는 아이템 자체는 깔끔하게 잘 해놓으신 것 같습니다. 스킬, 스텔스, 브룸, 풀링, 훈지, 헤드샷, 엔지니어 좀 찍으셨는데 요거 작열통 찍으셨잖아요, 그죠? 불속성 공격에 받는 피해량 10% 증가. 이것 때문에 아까 불을 끼라고 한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저거를 찍으셨는데 안 쓰시면 안 되니까, 그지? 그런 데다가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은 플레임 메카를 우리가 사용을 할 경우에 Explosion, Claymore 이런 거 이제 데미지 증가 당연히 되고, 그리고 불속성 귀걸이 끼시면은 다른 애들도 증가가 된다는 거. 자, 여기서 그리고 Cannoneer Mastery 쓰고 계시는데 치피 증가잖아요. 근데 본인의 치명타 발생 15%, 치피 증가 5000. 크게 의미 없죠, 사실. 물론 딜을 뽑으려면 도움이 됩니다만 당장은 이런 거보다는 다른 쪽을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다. 요거는 이제 나중에 진짜 극딜 좀 치명타 좀 맞추고 가구 좀 하고 그 다음에 좀 하시면 좋고, 일단 뭐 셀쇼크로 가죠. 진짜 좀 생존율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가겠습니다. 혹시 뭐 스킬 안 찍으신 거 있나 좀 한번 확인을 해보겠고요. 그래도 스킬 잘 찍으셨네요. 라이트닝 메카도 이거 써도 되지 않나? 푼지를 빼 그냥. 라메 풀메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자, 이어서 이제 펠로우 잘 키우고 계시고요.
달빛 나와 내 이름은 설아.
라다가 2랭크, 큐폴.
같이
큐폴 좋네요. 일단은 지금 57%라서 벚꽃유라테 1번 자리는 뺄 수가 없고 좋습니다. 레벨업도 아래 거부터 하고 계시네. 일단은 뭐 여기까지 봤습니다. 뭐 세팅 자체는 사실 지금이라도 얼마든지 깨실 수 있을 법한 그런 세팅이라고 좀 보여지고요. 아페네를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하면 좋을지 제가 또 실전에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투를 해줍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나는 스텔스 하면은 나는 안 때리잖아. 근데 펠로우를 때리다가 내가 맞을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안 맞게 좀 빠져주시고. 라페 아처 소환했어요, 그죠? 그럼 일단은 도망을 갑니다. 살짝 도망을 가주세요. 그 다음에 스텔스를 쓰고
은신만
라페 아처부터 조지는 거야. 얘들부터 먼저 조져.
그 다음에 싸워. 근데 지금 라페 아처가 너무 세잖아요. 그죠? 너무 세가지고 라다 네빌이 막 죽잖아 계속. 그러면은 그냥 라다 네빌을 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어차피 쟤네가 아무것도 못하고 계속 죽기 때문에 괜히 어그로 끌려서 공격하다가 내 스텔스가 풀릴 수도 있거든. 봐봐, 얘네를 그냥 뺐어. 얘네를 빼면은 머스킷은 이 전략적으로 펠로우를 뺄 수도 있어야 돼요. 얘네를 빼면 아예 라페네가 아무것도 안 하죠. 어그로가 안 끌리니까. 라페네가 아예 타겟을 못 잡아. 펠로우랑 싸우다가 이제 눈먼 공격에 맞는 거야. 그런 식으로 하면 편하죠. 대신에 이런 거 이제 선입력된 공격들 이런 거 피해주시고, 스텔스 한 대 맞으면 풀립니다. 공격 안 당하게 조심하시고요. 좀 풀려 있어도 사거리가 기니까 멀리서 툭툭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스텔스 쓰고 아처들부터 정리해주는 식으로. 아처 안 잡으면 쌓여요. 걔네가 알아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서. 대충 되죠. 지금 도핑도 안 하고 하고 있으니까. 도핑까지 하면 더 쉽겠지. 그런 거 먹으면. 살짝 빠져서 스텔스 쓰고 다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됐죠. 일단은 제가 이거 깨드리진 않고 어떻게 머스킷 컨트롤 아셨죠? 어느 정도 거리 조절하면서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하니까 아예 트랩을 좀 빼고 이러면 좀 더 안전하고 괜찮지 않을까, 그지? 근데 뭐 지금 이렇게 해놓은 게 정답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계속 머스킷의 특징은 상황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제 스킬을 변경해가면서 가는 게 머스킷의 특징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걸로 계속 하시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아, 지금 상황에선 뭘 써야 되지? 좀 생각을 하시면서 그렇게 이제 스킬을 맞춰 가시면 됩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는 일단 이런 식으로 메카 사용하고 완벽한 한 발 사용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갔어요. 셀 쇼크 같은 것도 내가 좀 피해 감소 10% 이게 있잖아. 이속 감소도 있고 이런 게 없어도 좀 버틸만 하다 싶으면은 얘를 빼고 여기도 이제 더 공격적인 거 넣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맞아 보니까 이거 되겠다. 그러면 이제 셀 쇼크 빼는 거야. 그리고 정밀 사격 이런 것도 나중에 이제 내가 템 좋아져가지고 명중이 엄청 높아지잖아. 그러면 이제 이런 것도 빼도 돼.
어차피 이제 내가 명중이 높으면은 이 보정이 없어도 거의 다 이제 클린 히트이 들어가니까 요런 자리에다가 이제 뭐 캐노 mastery나 이런 거 넣어주는 거지, 나중에. 현재는 지금 요거까지 써주시는 게 좋고, 메카트로닉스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명중관통 20% 증가라서 이것도 지금은 이제 관통이 좀 낮잖아, 그지? 관통 3%, 관통 3%인데 여기서 관통이 20% 증가하잖아, 메카랑 설치에. 그러면 이거 broom, rapid, 이거 메카, 여기에 관통이 20% 증가하는 거예요. 23%로 들어가는 거죠, pierce가. 그러면 이제 pierce 발생 시 주는 피해 증가, 이거 Grooving Muzzle 활성화가 이걸로 인해서 좀 더 쉬워지는 거지, 우리가 이런 거 쓸 때마다. 그럼 브룸 트랩이 여기 보시면은 데미지 30% 증가인데 여기서 관통 수치가 증가하니까 브룸 트랩을 썼을 때 pierce가 뜰 확률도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브룸 트랩은 Grooving Muzzle까지 세트로 들어가는 거야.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일단 초반에 이렇게 쓰시다가 나중에 이제 상황에 따라 바꾸시면 됩니다. 뭐 이론적 지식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론적 지식도 요거 SP 회복이 엄청 잘 돼요. 그래서 이론적 지식도 적절하게 사용해 주시면 좋고, 대충 요런 느낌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